어서 오십시오. 청과 코너입니다. 자, 바나나 한 송이에 삼천구백 원. 자, 바나나 한 송이 삼천구백 원. 자, 몸에 좋고 맛있는 거. 자, 먹으면 자, 행복해지는 거예요. 자, 바나나 한 송이에 삼천구백 원. 머르포도가 한 박스 만 구천팔백 원이네요. 머르포도 한 박스 만 구천팔백 원. 자, 연시 한 박스 열다섯 개 한 박스, 예, 구천구백 원. 자, 오늘은 예, 들어온 가격보다 더 싸게 드리네요. 자, 몇 개 안 남았네요. 자, 연시 한 박스 열다섯 개, 자, 구천구백 원. 귤, 예, M자, 예, 만 구천팔백 원. 사이즈가 M인데 만 구천팔백 원. 맛있습니다. 귤이 한 박스 만 구천팔백 원. 자, 홍주 거봉 한 박스 만 구천팔백 원. 자, 요거, 예, 거의 샤인머스켓 맛이 납니다. 자, 거봉도 아닌 것이 샤인도 아닌 것이, 자, 신품종이죠. 맛있어요. 예, 씨가 없고, 자, 식감이 좋고 달달합니다. 자, 주홍거봉 이 킬로그램 한 박스 만 구천팔백 원. 샤인머스켓 사 킬로그램가 이만 구천팔백 원. 자, 단감이 한 봉지 육천구백 원, 연시가 한 팩에 오천구백 원. 샤인머스켓 한 송이가 구천구백 원. 자, 사이즈 좋습니다. 샤인머스켓 한 송이 구천구백 원. 자, 유기농 감귤 투에스. 자, 이만 구천팔백 원. 다우령 효돈 감귤 S 삼만 사천팔백 원. 자, 사과대추가 한 팩에 팔천구백 원. 자, 대추 방울토마토 한 팩 오천구백팔십 원. 자, 맛있는 귤 한 팩 사천구백 원. 자, 귤이 한 팩에 사천구백 원. 캠벨 포도 한 박스 삼만 사천팔백 원. 자, 양광 사과 한 팩에 구천구백 원. 자, 배가 네 개 만 삼천팔백 원. 자, 레몬이 한 팩에 사천구백 원. 자, 햇밤이 일 킬로그램 구천구백 원입니다. 자, 바로바로 까드립니다. 바로바로 까드립니다. 자, 야채 코너 양배추가 한 통에 삼천구백 원. 자, 양배추가 한 통에 삼천구백 원. 자, 생강이 한 봉지 사천구백 원. 자, 햇생강 한 봉지 사천구백 원. 자, 부추가 한 단에 천구백팔십 원.
자, 시금치는 한 단에 삼천구백팔십 원. 자, 영양부추가 한 단에 천이백 원. 자, 상추가 한 봉지 천오백 원이네요. 자, 얼갈이 이천구백 원, 돌산갓 이천구백팔십 원. 자, 적고순, 예, 고구마 줄기가 한 단에 삼천구백 원. 자, 청양고추가 한 봉지 천오백 원이네요. 자, 꽈리, 비름, 깨순, 방풍. 자, 한 봉지 이천 원씩. 자, 유채나물이 천오백 원, 청양이 한 봉지 천오백 원, 상추가 한 봉지 천오백 원. 자, 단호박은 하나에 육천구백 원, 밤고구마 한 봉지. 자, 해겁니다. 자, 삼천구백 원씩. 밤고구마 한 봉지 삼천구백 원. 자, 정육코너입니다. 자, 오늘은 목살. 예. 자, 목살이 한 근에 만 이천육백 원. 자, 맛있습니다. 끝내주죠. 자, 목살이 한 근에 만 이천육백 원. 자, 일단 한번 잡숴보세요. 끝내줍니다. 자, 목살이 한 근에 만 이천육백 원. 자, 정말 맛있습니다. 예. 자, 한번 드시면 단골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정말 맛있는, 예, 목살이죠. 자, 육회가 한 팩에 구천구백 원인데. 자, 이거 완전 물건입니다. 자, 끝내주죠. 가성비 갑입니다. 맛도 좋고 끝내준, 예, 한우 육회 한 팩 구천구백 원. 자, 이 소스가 정말 맛있습니다. 자, 고기도 맛있지만, 예, 소스도 맛있고. 자, 육회 한 팩 구천구백 원. 자, 한우 꽃등심이 백 그램에 구천구백 원. 한우 부채살 백 그램에 구천구백 원. 자, 프리미엄 일 등급 생등심 수입산, 자, 백 그램에 삼천오백 원. 자, 수입 샤브샤브, 예, 불고기 거리, 예, 삼천 원씩 드리고. 자, 수입 살치살이 백 그램에 육천 원. 자, 치마살이 오천구백 원. 자, 한번 구워 드세요. 맛있습니다, 요거. 자, 엘에이갈비는 백 그램에 삼천구백팔십 원. 자, 양념 소불고기 백 그램에 천팔백 원. 자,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예, 백 그램에 천백오십 원이죠. 아, 요거 맛있습니다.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예, 정말 맛있습니다. 죽음입니다. 자, 간장 주물럭, 고추장 주물럭, 백 그램에 천백오십 원.
자, 한우 우족 사골 잡뼈. 자, 싸게 드립니다. 자, 예쁘게 썰어놨죠. 자, 백 그램에 천이백 원. 자, 사골은 천백 원. 잡뼈는 육백 원. 자, 백 그램에. 자, 한우 사골 곰탕 한 병은 팔천구백 원씩. 자, 오늘은 예, 목살 한번 잡숴보세요. 자, 육회. 자, 육회 끝내줍니다. 육회. 자, 한우 육회 한 팩 구천구백 원. 자, 목살이 한 근에 자, 만 이천육백 원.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 자, 일단 한번 잡숴봐. 예. 자, 수산코너입니다. 생물 삼치가 한 마리 만 천구백 원. 자, 대구가 한 마리 만 천구백 원. 자, 대구 한번 잡숴보세요. 자, 생태, 동태, 예, 잽이 안 됩니다. 자, 대구. 자, 한 마리 만 천구백 원. 자, 선상고등어, 생물고등어죠. 자, 두 마리 만 이천구백 원. 자, 톱밥 꽃게 한 박스 이만 팔천 원. 아, 싸게 드립니다. 이 꽃게가 한 박스 이만 팔천 원. 자, 늦게 오시면 없습니다. 자, 한 박스 이만 팔천 원씩. 자, 톱밥 꽃게 정말 싸게 드리네요. 자, 바지락은 한 봉지 육천구백 원. 자, 전복 대짜 다섯 마리 만 구천팔백 원. 여섯 마리, 예, 중짜 여섯 마리 만 삼천팔백 원. 자, 제주 생물 은갈치 한 마리 만 팔천 원씩. 자, 사이즈 좋고 맛있습니다. 끝내주죠. 자, 제주, 자, 생물갈치 한 마리 만 팔천 원. 자, 생물 오징어 두 마리 만 이천구백 원. 자, 가자미 대짜 한 마리 만 천구백 원. 자, 가자미. 자, 구워 드세요. 끝내줍니다. 자, 자반이 한 손에 구천구백 원. 자, 갑오징어 회가 한 팩에 만 이천구백 원. 소라의 문어에 구천구백 원. 자, 소주 안주죠. 자, 갑오징어 회 한 팩 만 이천구백 원. 소라회 문어회 한 접시 구천구백 원. 자, 코다리는 한 코에, 자, 네 마리. 사이즈 좋습니다. 만 삼천팔백 원. 절단 꽃게가 두 팩에 구천구백 원. 동태포 두 팩에 구천팔백 원. 자, 굴비 저렴하게 드립니다. 자, 굴비. 자, 오늘, 예, 문자 쌌죠? 자, 문자 쌌습니다. 자, 신라면이 삼천구백팔십 원. 자, 날씨가 많이 쌀쌀합니다. 자, 라면의 계절이 왔죠? 자, 밖에 있는 라면들은 다 세일입니다. 자, 신라면 오늘 삼천구백팔십 원.
자, 백설 오뚜기 폰타나. 자, 스파게티 소스 사 종, 삼, 사, 사 종. 예. 무조건 삼천구백팔십 원씩. 자, 백설 소면 중면 칼국수 구백 그램 이천구백팔십 원. 자, 공산품도 문자 많이 쌓았습니다. 자, 싸게 싸게 드립니다.